야, 나이스. 어.
13번 코트 26번 경기 진행합니다. 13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 홍민선, 김영란, 손은영, 미끼, 신가영, 김혜연 씨 출전해주세요.
잘했다. 임세준 화이팅!
이동열 경기위원님 진행석으로 오세요. 위원님, 이동열 경기위원님 진행석으로 오세요.
아이씨, 저 들어왔어? 야, 씨. 아. 아이고. 아. 야, 씨, 잘해.
나오는데 비져 나가야지.
아, 그쵸, 그쵸. 아, 그래서.
예선한테 미안해서. 상민이 형 게임 했어요? 결승 갔어.
야, 한 게임 치고 결승 갔어.
진짜로요?
어. 너네 아는 애 있어? 너네 아는, 어?
형이요. 상민이요.
3코트 25번 경기 시에타 손덕일 정상현 분리수거 정인성 박건호 씨 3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아, 맞다. 여기 외국인이 엄청 많이. 형, 여기 외국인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.
지금 안 나오시면 기권 처리하겠습니다.
경근이. 나 경근이랑 해.
경근이 형이랑 나갔다고요?
첫 게임이야, 경근이랑.
아, 첫 게임이.
아, 근데 나 저것도 분명 리그한 거 같아.
좋아. 아이고. 아, 전우님 되게 잘한다.
한국인이요.
85년생이래. 졸라 무섭게 생겼어.
아, 나 긴 바지 입고 왔다. 반바지 없다.
저분 잘 쳐.
손덕일 정상현 씨, 손덕일 정상현
아, 안 돼! 어우, 씨, 안 넘어.
씨면 기권 처리하겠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! 야,
아, 나 반바지 까먹고 안 갖고 왔어.
반바지 여기서 하나 사.
아, 그 싸죠, 저기.
지금 뒤, 바로 뒤에 있어, 바로 뒤에.
이거 한국에 하고 사야겠다.
아. 왔다. 씨! 아, 미안, 안 하고 다니냐, 씨.
자, 2번 코트 25번 경기 이기수 박노
야, 27번이야?
8코트 27번.
2코트 25번 경기
나도 좀 있으면 저기 끝에, 저 가운데, 저기 가운데 있지.
아, 잠깐 이거 여기 둘게요.
대박이다, 씨.
아, 줘도 돼요?
더 하나. 나 옷 갖다 놓을게.
28.
2번 코트에서는 26번 경기 진행하겠습니다.
그래? <laughs> 괜찮아. 정근이랑 해서.
ANS 이기수 박노관.
아, 까비.
2번 코트 신동석 씨 출전해주세요. 2번 코트는 26번 경기 푸나푸나 김용진 신동석
아, 까비. 아. 어!
김현지 슈퍼스타 장원영 최시영 씨 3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맞아, 맞아. 20대 21. 아.
YB 강만민커.
아.
7번 경기 진행합니다.